엄마! 라몬 메키네츠, 여기야.
마르코 아니니? 아유, 어디 갔었어? 대체 뭐 하다가 이제야 온 거야? 어제 왔으면 만났을 텐데.
꿈이었구나. 가자, 아메디오.
걱정 마라. 주인 어르신이 널 도와줄 거야.
신세 많이 졌습니다.
아, 하늘을 보니 오늘도 날씨가 쌀쌀할 것 같은데 조심해서 가거라.
고맙습니다.
안녕, 꼬마야. 날이 춥지?
네. 아, 저기! 아! 아, 더 찢어졌네. 아, 더는 못 신겠는데.
좋아, 이제 됐어. 아메디오. 아, 뭐야, 어린애처럼 넘어지고 창피하게. 어쩌지? 차라리 벗고 걸을걸. 이런 데서 다치면 어떡해. 이 정도 참을 수 있어. 괜찮아.
어느 쪽으로 가야지? 산도 안 보이고 이정표 같은 것도 없어. 투쿠만으로 가는 길은 하나밖에 없댔는데. 아니야, 아메디오. 이쪽일 거야. 아, 말한테 물 먹이는 곳이야. 미안해. 네가 고른 길이 맞나 봐, 아메디오. 아, 시간만 낭비했네. 오늘은 운이 나쁜가 봐. 저기서 쉬었다 가자. 누가 지나갈지도 몰라. 어? <laughs> 관두자.
차라리 걷는 게 덜 춥겠어. 아까보단 덜 아픈 것 같아, 아메디오. 바람도 멈췄고. 맞다, 밥 먹을까? 어제 사두길 잘했어. 이럴 때 먹을 것도 없었다면. 어, 눈이네? 아직 많이 늦진 않았을 거야. 조금 더 걷다 보면 집이 한 채라도 보이겠지? 자, 가자, 아메디오. 아메디오, 서두르자. 아메디오, 더는 못 걷겠어. 발이 너무 아파. 엄마.
미안해요, 엄마. 더는 못 걷겠어요. 아무리 아무리 가봐도 엄마는 자꾸만 날 두고 가버리시잖아요. 어째서죠, 엄마? 더 이상 엄마를 만나러 갈 수 없겠어요. 못 걷겠어요. 엄마.
마르코, 드디어 와줬구나.
엄마!
자, 이젠 걱정하지 않아도 돼. 여긴 따뜻하고 모든 게 편안한 곳이니까. 들리지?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 말이야.
여기가 투쿠만이에요?
이리 와, 마르코.
엄마!
마르코.
엄마! 엄마!
마르코. 정말 잘 왔어, 마르코. 보고 싶었단다. 자, 이리 오렴.
엄마, 아메디오는요? 아메디오는? 아메디오? 엄마, 기다리세요! 엄마! 저 여기 있어요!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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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
마르코, 마르코.
안나, 정신 차려요.
언제부터 이랬나요?
네, 오늘 아침부터 갑자기.
이럴 수가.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몸이 안 좋아질 수 있는지 도무지 모르겠군요.
아, 네, 저기 실은 한 달 전쯤부터 몸이 안 좋아 보이긴 했어요. 진찰을 받아보라고 했지만 본인이 계속 싫다고 해서.
마르코, 마르코,
이탈리아에 두고 온 안나의 막내 아들 이름이에요. 반년 전쯤에 우리가 부에노스아이레스를 떠난 뒤로는 이상하게 안나의 가족들과 연락이 끊어졌거든요. 그래서...
그래서 병이 더 심해진 거군요.
아, 네. 그래서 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있었나 봐요.
어쨌든 아까 제가 진통제를 놔주었으니까 조금 지나면 고통스러운 건 약해질 겁니다. 하지만 맥키네츠 씨랑 상의를 해봐야 할 것 같군요.
아, 선생님.
증상이 심각합니다.
네?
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도 더 이상 방법이 없을 것 같군요.
그건 안 돼요, 선생님. 선생님은 투쿠만 최고의 의사시잖아요.
늦기 전에 빨리 수술을 해야 좋아질 텐데 지금으로선 기력도 약하고.
불쌍한 안나. 부탁드릴게요, 선생님. 안나는 그동안 우리를 위해 정말 열심히 일해줬어요.
체력이 버텨만 준다면 수술했을 때 성공할 확률이 아주 높아요. 하지만 지금으로선 몸이 너무 약해졌어요. 어쨌든 당분간은 몸 상태를 지켜보기로 하죠.
조금만 더 일찍 진찰을 받게 했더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텐데. 불쌍한 안나.
만약의 경우를 대비해 수술할 준비는 해두겠습니다. 그럼 전 이만.
제발 부탁드려요, 선생님. 안나를 살려주세요.
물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, 부인.
마르코, 마르코.
안나.
마르코, 어딨니? 어디 있는 거야? 마르코,
안나, 정신 좀 차려봐요.
마르코, 마르코.
아메디오.
아, 여기 있었구나. 다행이다. 엄마는 투쿠만에 계셔. 아까 날 마중 나오셨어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가면 엄마를 만날 수 있어. 엄마는 분명히 따뜻한 수프를 만들어 놓고 날 기다리고 계실 거야. 자, 가자. 엄마가 기다리셔. 이제 하나도 안 아파. 아프지 않아. 저기 엄마가 살고 계셔. 따뜻하고 꽃도 많이 피어있고 새들이 노래하는 곳이야. 꿈만 같아. 이제 곧 엄마를 만난다네. 곧 만날 거야. 엄마를 만나는 거야. 저기야, 저길 봐. 저기 엄마가 서 계셔. 엄마! 봐, 아메디오. 엄마가 서 계시잖아. 엄마한테 가서 안길 거야. 엄마한테. 엄마.
아득한 바다 저 멀리 산살고 물길 서러도 나는 찾아가리. 외로운 길 삼만리 가람아 구름아 엄마 소식 전해다오. 엄마가 계신 곳 얘가 거긴가. 엄마 보고 싶어, 엄마 그리워요. 언제나 늘 따뜻한 품에. 엄마 어디 계셔? 엄마 대답해줘요. 가도 가도 끝없는 삼만리.